중년 이후에는 흔히 숨만 쉬어도 살찐다는 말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의 다이어트로는 절대 성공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루에 한 시간씩 열심히 운동을 하고 철저하게 식단을 관리해도 체중은 좀처럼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금만 방심하면 살이 더 찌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많은 중년 여성분들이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왜 살이 안 빠지지? 라며 좌절합니다. 똑같이 운동하고 똑같이 먹는데도 체중이 늘어나는 이유는 단순한 게으름이나 의지 부족 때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몸의 구조 자체가 바뀌기 때문이죠. 중년 이후에는 기초대사량 감소, 호르몬 변화, 그리고 근육량 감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체중 감소는 젊었을 때보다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운동으로 칼로리를 소모하려고 해도 체지방보다 먼저 근육이 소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단을 엄격히 제한하면 단기적으로는 체중이 줄어드는 것 같지만 오히려 몸이 칼로리 소비를 줄이는 생존 모드에 들어가 지방은 축적되고 근육은 줄어드는 부작용을 겪게 됩니다. 왜 노력할수록 살이 더 찌는 것 같을까요? 중년 이후에는 단순히 식사량을 줄이고 운동량을 늘리는 전통적인 방식만으로는 체중 감량이 쉽지 않습니다. 중년의 몸은 젊었을 때와 다르게 저항성 체질로 이미 바뀌었기 때문이죠. 즉, 에너지를 더 아끼고 조금이라도 남은 에너지는 지방으로 저장하려는 생리적 변화를 겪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숨만 쉬어도 살찐다는 말을 실제로 실감하게 되는 이유이죠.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체중 변화가 없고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것 같다면 이제는 다르게 접근할 때입니다. 중년 나잇살의 비밀을 제대로 이해하고 나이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살이 쉽게 찌고 빼는 것은 더 어려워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는 기초대사량 감소, 호르몬 변화, 운동량 부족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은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기초대사량이란 가만히 있어도 몸이 기본적으로 소비하는 에너지 양을 말하는데요. 이십 대 이후부터 매년 약 일에서 이 퍼센트씩 줄어들며 사십 대 이후에는 그 감소폭이 더 커집니다. 또한 근육량 감소 때문이기도 하죠. 근육은 지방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데 중년이 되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기초대사량도 함께 줄어들게 됩니다. 젊었을 때와 같은 양을 먹어도 소비되는 에너지가 적어지니 남은 에너지가 체지방으로 축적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으로 인해 에스트로겐 분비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에스트로겐은 지방의 축적과 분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호르몬이 줄어들면 복부 비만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남성 역시 나이가 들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며 이로 인해 근육이 줄고 지방이 늘어나는 현상이 가속화됩니다. 결과적으로 호르몬 변화는 중년 이후 체중 증가의 중요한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 몸의 에너지 소모를 줄이기 위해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감소합니다. 관절 통증, 피로감, 질환 등의 이유로 운동을 꺼리게 되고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며 살이 찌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게 되죠. 게다가 중년 이후에는 잘못된 운동 습관이나 무리한 운동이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체중 감량을 위한 운동이 더 어려워집니다. 그럼 중년의 나잇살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정보 장금이입니다. 중년에는 젊을 때와 같은 식으로는 살이 빠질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위에 언급한 대로 이미 몸 자체가 젊었을 때와는 다르게 변화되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변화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살이 덜 찌는 체질로 바꾸셔야만 합니다. 즉, 기초 대사량을 늘리고 에스트로겐 분비를 늘리며 산성화된 우리 몸을 알카리화시켜야 합니다. 여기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음식은 바로 석류입니다. 국제적으로도 공인된 국제학술 저널에서는 중년의 나잇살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석류의 효능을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 에스트로겐 분비. 중년 여성의 나잇살 문제는 폐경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폐경 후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체내 지방 분포가 변화하고 특히 복부의 지방이 집중적으로 축적됩니다. 이는 대사 기능이 저하되고 체중 증가로 이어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석류는 피토에스트로겐이란 에스트로겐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체내에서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역할을 하며 호르몬 균형을 도와 폐경 이후 복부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석류 추출물이 폐경 후 여성의 복부 지방 증가를 억제하고 지방 분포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임이 입증되었습니다. 또한 에스트로겐 균형이 회복되면 폐경으로 인한 기분 변화, 피로, 수면 부족 등의 문제도 완화되어 체중 관리가 더 쉬워집니다. 두 번째, 기초대사량 향상을 돕는 항산화 성분. 중년 여성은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감소합니다. 이는 근육량 감소와 함께 지방 축적을 촉진하며 석류는 이러한 대사 저하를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석류는 엘라지탄닌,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세포의 산화를 방지하고 지방 분해를 촉진하며 대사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며 항산화 물질은 체내 염증을 줄여 지방 세포 축적을 억제하고 체지방 분해를 활성화합니다. 체중 감량과 지방 분해를 돕는 대사 촉진제 역할을 하며 석류의 항산화 성분이 지방 분해와 대사 과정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세 번째, 혈당 조절로 나잇살 예방. 중년 여성들은 폐경 이후 인슐린 민감성이 감소하며 이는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체지방 축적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혈당이 불안정하면 잦은 공복감과 과식을 유발해 나잇살이 더욱 쉽게 쌓이게 됩니다. 석류는 천연 당분을 함유하고 있지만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 덕분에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억제시키는데요. 석류를 섭취하면 인슐린 분비가 안정화되어 체내 지방 축적도 줄어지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석류는 혈당 변동을 줄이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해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에스트로겐 분비 감소와 기초대사량 감소로 인해 빠지지 않는 중년의 나잇살에 석류가 얼만큼 도움이 되는지 이제 아시겠죠? 하지만 몸에 좋다는 건 알지만 섭취하시기가 불편하다면 생각으로만 그치고 말 것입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석류즙을 활용해보세요. 구매 전 성분을 꼭 꼼꼼히 따져보셔야 하는데요. 근육량 증가에 긍정적인 영향과 피로회복 능력 및 운동 능력에 도움을 주는 엘다시카르티닌 성분과 신체를 구성하는 이십 종 아미노산 중 하나로 근육을 키우거나 강화시키며 호르몬 분비에 효능이 있는 엘다시아르지닌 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며 석류 농축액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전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산성화된 우리 몸을 알칼리화시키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데요. 유방암에 걸리셨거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꼭 전문의와 상담 후 드시길 바랍니다. 숨만 쉬어도 찌는 지긋지긋한 중년의 나잇살. 거울 볼 때마다 짜증이 나고 자존감도 떨어지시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건강한 식단과 운동은 필수이며 중년 여성의 좋은 석류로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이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